오!
엄청 튀죠?
지금, 부장님 믿을게요.
<laughs> 네, 믿으셔도 돼요.
네. 오, 저거는 머리.
네, 이제 여기서 속도를 줄여야겠죠? 이제 스포츠 모드입니다.
아, 어렸을 때 영어학원 차 타고 가다가 <laughs> 그 머리, <laughs> 천장에 머리 난 적 있어가지고.
예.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
지금 아까랑은 완전히
네.
이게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모드? 저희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오, 오, 완전 좀, 오, 소리 나!
<laughs> 제가 일부러 조금 밀어봤어요, 지금. <laughs> 야, 차가 성격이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네요.
여기서 오면은, 오!
야, 이게 완전히 다른 차야, 아까랑은.
아버지. 저희 아버지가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 막 그러지.
저희 아버지, 오, 저 앞차랑 부딪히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부딪힙니다. 저희 그 성능을 믿으세요. 세죠? <laughs> 네. 예, 이렇습니다. <laughs>
커피가 없었어요.
예. 이게 그냥 스포츠 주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 속도야 뭐 그냥 조금 달려볼게요.
음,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아, 근데 이 한계 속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어, 잘 나가는 건가요, 여기서?
네.
오, 좋은 건가요?
지금 막 뒤에 굴러다니고.
하긴 근데 이렇게 빠른 속도 치고는 막 몸이 막 들썩이진 않네요.
네. 그러니까 이 차가 그만큼 잘 잡아준다는 증거예요, 이게.
주변에서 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네, 또 앞에 차들이 있어서 이제 과속방지턱도 있고.
아, 다행이다.
네. 이런 와인딩 주행을 할 때도 가장 염두에 두고 해야 될 부분이, 이렇게 주변에 차들이 있으면은 그 차들을 위협하면 절대로 안 돼요.
네. 음, 그쵸.
예, 그 안전, 나의 안전뿐만 아니라 타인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부딪힐 수 있잖아요.
그럼요, 부딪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앞에 차가 있거나 그러면 이거 무리해가지고 막 이걸 제끼려고 하고 그러는 거는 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그냥 차의 그 맛보기 시승, 이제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보는 거지 뭐 운전 실력을 자랑하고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제가 뭐 전문가적으로 조금 평가를 해보자면은 아까 이제 컴포트 모드랑 비교를 했을 때는 진짜 천지 차이예요 지금.
네. 스포츠 모드일 때.
예, 스포츠 모드도 천지 차이고 이 차의 그 포텐셜이 엄청 높구나 하는 건 뭐 확연히 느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understeer, oversteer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차가 사륜구동이거든요.
어. 음.
사륜구동인데 생각보다는 understeer 쪽으로 많이 세팅을 한 게 아닌가.
그럼 SUV하고의 차별화는 뭐예요? SUV는 오프로드?
SUV보다 예, 오프로드 이제 차가 이제 높으니까
여기는. 그러면 이게 아무리 그런 스포츠카여도 오프로드에서는 못 가는 거죠?
못 가죠 이 차는. 예, 못 가죠.
차이구나.
예.
사륜이지만.
<laughs> 지금 이 로드 홀딩이 참 좋고, 어우, 예.
네. 어우, 트럭이. 아, 저건 진짜 사망하겠다. <laughs> 저거랑 부딪히면.
<laughs> 이 타이어가 정말 좋네요.
어,
타이어가 일단 1차적으로 타이어가 그립이라 그러죠. 접지력이 좋으니까 그 지나갈 수 있는 속도가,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 <laughs> 지나갈 수 있는 속도가 훨씬 빠르고요. 역시 BMW구나. 아까는 이게 무슨 1억짜리 차가 이거 뭐 제네시스도 이 정도인데 뭐 소나타도 이 정도인데 막 그랬거든요 아까 편하게 타면서.
음.
근데 이걸 딱 이걸 와보니까 아, 역시
<laughs> 무슨 약간 그 가족들이랑 다니실 때 못 하시는 <laughs> 스트레스를 여기서 푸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뭐 그렇기도 해요. 제 얼굴 표정이 좀 나와 있지 않나요? 지금 옆에서는 지금 막 힘들어서 <laughs> 지금
지금 오늘 안전벨트가 잘 잡아줘서 좋긴 한데 이거 에어백도 잘 터지겠죠?
예, 잘 터질 거예요. <laughs> 이게 지금 이렇게 잡아 돌리는데 앞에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어,
예, 앞에가 밀려요. 조금. 그러니까 오히려 저같이 좀 전문 드라이버가 아니고 그냥 좀 스포츠 드라이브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더 안전해요. 그냥 이렇게 슬슬 앞에가 밀리면서 하면 컨트롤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러니까 약 언더 뉴트럴, 전문 용어예요. 그러니까 앞에가 살짝 밀리려고 하면서 그렇다고 앞에가 완전히 밀려가지고 그 코너를 못 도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 라인을 잘 타고 도는 그 성향.
네, 음, 커브를,
그러니까 예, 아주 안정적인 성향이라고 보이고요. 재미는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운전 재미를 느끼려면은 뒤가 살짝 이렇게 미끄러져줘야 돼요.
음, 어, 그래서 더 스릴 있게.
드리프트. 예. 그러면서 안으로 좀 코너를 파고들면은 그 재밌거든요. 얘는 살짝 밀리면서 또 밀려나가진 않으면서 라인을 주지 않아요.
음.
그런 부분은 아주 좋습니다. 예, 다운힐 내리막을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길은 브레이크와 담력이라 그랬죠.
아, <laughs> 더 담력.
<laughs> 예, 아까 그 스포츠 모드 아니고 컴포트 모드였을 때 차 그 우당탕 기억나시죠? 출렁 우당탕.
음.
그 부분 한번 다시 느껴보세요. 이제 이게 지금 스포츠 모드고 조금 더 차가 있긴 하지만 좀 빨리 갈 거니까.
박 기자님을 태울 거야.
박 기자님 벌써 여러 번 경험해봤어요. 겁이 더 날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제.
오.
근데 아까보다 훨씬 낫죠? 그렇지 않아요? 정신이 없어요? <laughs> 저는 아까보다 <laughs> 훨씬 안정감이 있었어요.
<laughs> 아, 개인적으로 익스트림 기피하는 <laughs> 익스트림 기피자여가지고. 어, 아니.
우리 일행이 왔습니다. 지금 이제 다운힐은 이게 앞에 차가 천천히 가고 있으면은 예, 빨리 갈 수가 없어요.
네, 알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오르막은 이렇게 저기 추월 차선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추월을 하면서 가는데 관광 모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막 뭔가 불안정할 때 이 손잡이를 잡는 게 뭔가 의미가 있어요.
네.
마음의 안정인가?
아니, 심리적 마음의 안정이죠. 자, 요 부분 자르고 다시 이제 편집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카메라가 돌아가네요.
제가 잘못 눌렀죠.
<laughs>
왜냐면 이 그 안전벨트가 <laughs> 잡아주잖아요.
네, 그렇기도 하고.
사실 이렇게 하면은 팔이 오히려 더 막 골절이 나거나 이래서.
저도 맞아요. 근데 동승을 하게 하면은 저도 잡아요.
네.
여기 이런 데서 이제 다른 이제 잘하시는 분이 운전을 하시면은 저도 잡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근데,
진짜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이 차에 대한 그 물음표가.
아, 미움이.
<laughs> 야, 이게 역시 이래서 BMW구나 하는 그, 그러니까 나는 스포츠플러스 모드가 있어 하고 딱, 니네도 한번 따라 해볼래?
음,
뭐 그러는 느낌. 뭐 제네시스 니네가 많이 따라왔어? 흥.
더 앞서갈 거야. <laughs>
나는 이거 있는데 너 할 수 있어? 못해요. 네.
그러면 실제로 그 레이싱 할 때도 BMW에서 차를 쓰나요? BMW. 그 레이싱은 또 다른, 어,
BMW가 레이싱도 많이 참가를 했죠. 네. 레이싱도 엄청 많이 참가했고, 뭐 포뮬러 1을 비롯해가지고 스톡카, 유럽에는 다양한 레이싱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혁혁한 그 공을 세우고 운동도 많이 하고, 예, 예.
거기에서의 그 성능을 여기에 첨가시켜서 약간 이런 exciting, extreme을 좋아하는 운전자들에게
그걸, 예, exciting한, 예, 그런 드라이빙을 좋아하는 운전자들을 만족시키는 차가, 예, 바로 BMW고, 그걸 만든 그 80년대, 90년대, 2000년대까지 그걸 만든 산증인이자 공신이 알버트 비어만 이라는 사람이에요.
이곳으로 보내는. 최근에 현대로,
최근에 현대로 옮긴 사람. 그 사람이 현대로 옮겼다는 게 사실은 엄청난 토픽이 됐었어요. 그래서 야, 현대가 쟤를 데려갔어? 왜냐면 이 사람은 은퇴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현대 지금 국내 차들은 세단 성능이 더 좋고 약간 뭐 SUV라든가 그런 건 조금 사륜구동은 좀 떨어지는 편인가요?
BMW에서. 네. 네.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디젤 차가 주잖아요.
음,
그 SUV 같은 경우가. 디젤 차가 가솔린 엔진에 비해서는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연비 유지이기 때문에. 그 대신에 이제 그 실용 영역에서 힘이 넘치니까 그걸로 이제 사람들이 용서를 하고 타고 다니는 건데, 실제 서킷 주행을 하는 진짜 달리기를 하면은 많이 떨어져요. 그런 것 때문에 고성능이라고, 디젤을 고성능이라고는 잘 말을 못하죠. 물론 이 BMW는 디젤도 고성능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컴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가솔린만.
가솔린이었는데 그거는 뭐 가솔린이면서도 좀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차였고, 예.
아,
그 차 가지고는 이렇게 못 달려요. 그래서 예, 힘이 없으니까.
어, 그래요? 오히려? 어,
이거는 거의 산길이라고는 하지만은 on-road라 그러죠.
네.
이거는 그 자동차 경주장 서킷하고 비슷한 환경이에요. 오히려 이거는. 근데 이제 컴파스는 이제 비포장도로 이런 데를 가는.
음, 그러니까 SUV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험로에서 안정적으로 주행한다 이거고 BMW라든가 이런 스포츠 모드는 빠른 주행, 고속 주행을 할 때 안정성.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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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서도 특히 이런 꼬불꼬불 이런 길을 잘 탄다.
이게 커브를 탄다.
예, 잘 탄다.
지금 진짜 정말 바퀴 자국이 많더라니.
그거예요. <laughs> 여기가 많아요. 많이들 진짜 타고 다니고요.
아, 지금.
좀 편하죠 이제. 다행히 앞에 차들이 막아주니까 지금 여기가 다운힐이 정말 무섭거든요. 예.
음,
담력이 필요하고요. 이게 이제 담력, 브레이크 담력, 브레이크 성능,
거의 뭐 그거 뭐죠?
드라이버의 간, <laughs>
뭐죠 그거? 게임?
게임, 예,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에서 본 것 같은 거의 부스터 붕해서 그 시프트 샷.
그만큼의 속도가 되죠. 예, 예. 특히나 이 차는. 그러니까 요즘 BMW가 좀 한 10년 전, 15년 전만 하더라도 그 BMW M 시리즈 같은 경우는 운전 스킬이 없으면은 그 사고 나요. 사고 났어요.
그러니까요.
예, 제어를 못 해가지고.
지금도 근데
근데 지금 이거는 운전 스킬이 없어도 웬만큼 빨리 달릴 수가 있어요.
그냥 악셀에 발만 대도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어설프게 운전 좀 하는 저 같은 그런 애들도 재밌게 탈 수 있는 차예요.
음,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아까 막 깔려 그러다가 좀 빠는 모드로 좀 돌아섰는데 <laughs> 그게 이제 그런 면에서는 제가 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음.
옛날에 그 맛은 없어진 건 사실이에요. 옛날 그 BMW의 정말 날카로운 핸들링이라든지 밸런스라든지 이게 뭐 남아는 있는데 점점 무뎌지면서, 왜냐면 편안함을 또 컴포트하게 해야 되니까 세팅을.
어,
그래서 아줌마들도 탈 수 있게 편하게 그렇게 차를 만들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많이 무뎌졌거든요.
음.
아까 컴포트 모드 놨을 땐 진짜 아 이건 BMW가 아니야 막 속으로 제가 계속 그러면서 탔어요.
그러면 그 아까 6기통 지금 실키식스가 빛을 발하는 거는 어떤 부분에서 빛을 발하는 거예요?
네. 아까 제가 끝까지 밟았을 때 보세요. 그 엔진 소리.
아, 그 소리와
예. 그때 그 엔진이 예, 활성화되어 있는 거고 힘도 그렇고, 그다음에 엔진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런 느낌 전혀 안 들었잖아요.
그러면 스포츠 모드에서 좀 더 음,
그죠? 그죠? 소리가 좋잖아요.
아, 제가 <laughs> 아직 좀 스트레스 받는 소리가 따로 있나요?
네, 있어요. <laughs> 예, 받는 소리가 있어요.
<laughs> 엔진도 스트레스. 약간 아, <laughs> 아, 그래요?
아, 나 깨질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으아! 하는 소리가 있어요. 예, 있어요, 진짜.
음,
네, 그거 이제 차차. 아, 저때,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컴퍼스도 약간 그런, 예, 했는데 그거는 좀 워낙 또 방음을 잘 해놔가지고 좀 그게,
아, 소리도 엔진 스트레스 받는 <laughs> 소리는 제가 또 한번 공부를 해야겠네요.
예, 예. 아, 그거는 제 그 소나타로도 들려드릴 수 있어요.
음,
그 차가 약간 그런 소리가 나요. 날카로우면서 앙팡지면서 소리가 이렇게 듣기가 안 좋아요.
요게 아니라 약간
예, 으아! 이러는 거. 예. <laughs> 자, <laughs> 아, 진짜로요.
장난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짓말이고 막.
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으아! 그래요. 아, 제가 이따 저녁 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다시 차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